자, 세 가지 방법 익히시면 되겠죠? 안녕하십니까. 마케팅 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. 오늘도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. 오늘 주제는 유튜브 구독 취소하는 간단한 세 가지 방법 모바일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 설정은 보고 싶은 채널만 따로 분류할 수 있는 좋은 기능입니다. 하지만 너무 많은 채널을 구독 신청한 경우 자주 보는 채널을 찾기가 어려울 수 있어 간단하게 구독 취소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먼저 유튜브에서 구독 설정하는 방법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은 제 휴대폰을 캡처한 화면인데요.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알고 있는 부분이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, 바탕에서 유튜브 앱이 있는데요. 들어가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영상, 구독할 영상을 실행하게 되면은 영상 밑에 채널명이 나오고요. 옆에 구독이라고 써 있습니다. 이 구독에 표시되어 있으면은 구독이 안 된 상태니까 이 구독을 터치하게 되면은 구독이 추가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고 구독 중이라 받게 됩니다. 구독 중으로 되어 있는 상태면은 내가 이미 구독 신청을 한 게 되니까요. 이것만 확인하시면 구독 설정이 완료된 겁니다. 참고로 구독 중 옆에 있는 종 모양은 알림 설정인데 기본 옵션 맞춤 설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모양 그대로 놔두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유튜브 앱에서 구독 취소하는 방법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영상에서 취소하는 방법인데요. 아까 본 것처럼 구독 중이 된 영상에서 바로 이 구독 중을 터치하게 되면은 땡땡땡땡 뭐 이제 채널명이 되겠죠. 구독을 취소하겠습니까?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. 여기서 구독 취소를 터치하게 되면은 바로 구독 취소가 되고요. 구독으로 바뀐 걸 보시면 이게 구독 취소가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으면 구독 이미 되어 있는 상태고, 구독으로 되어 있으면 구독 취소된 상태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특이할 점은 하단에 땡땡땡땡 이 채널명을 구독 취소했습니다 라고 써 있고요. 실행 취소라고 있는데 이 실행 취소를 터치하게 되면 다시 구독 중으로 바뀐다는 거, 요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유튜브에서 구독 취소하는 방법, 이번에는 채널에서 취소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일하게 유튜브에서 구독한 영상을 들어가신 다음에 이번에는 구독 중을 클릭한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채널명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. 그러면 해당하는 채널이 쭉 들어가고요. 영상 소개라든지 업로드한 영상이 쭉 나오는데요. 이 영상을 보시고 채널명 하단에 있는 구독 중을 터치하시게 되면은 동일하게 땡땡땡땡 이 채널명을 구독을 취소하십니까 메시지가 뜨고요. 구독 취소를 누르게 되면 동일하게 취소가 됩니다. 차이점을 한다면은 아까 영상을 보고 간단하게 구독이나 구독 취소를 한다고 보면은 이번은 해당 채널을 들어가서 업로드된 영상을 쭉 살펴본 다음에 아, 이게 나한테 맞지 않다 판단되면은 구독 취소할 때 쓸 수 있겠죠.
다음으로 유튜브 앱에서 구독 취소하는 방법, 채널 항목에서 취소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같은 동일하게 유튜브 앱으로 들어가시는데 이 밑에 하단에 5가지 항목이 있거든요. 홈, 탐색, 업로드, 구독, 보관함 이렇게 5개가 있는데 네 번째 항목은 구독을 통해서 들어가는 겁니다. 구독을 터치하게 되면은 상단 위에 내가 구독한 채널이 쭉 뜹니다. 근데 맨 오른쪽에 보면은 전체라고 있습니다. 이 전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채널 목록이라는 항목이 뜨고 채널이 쭉 뜹니다. 내 구독한 채널이 쭉 뜨는데요. 이 오른쪽 상단에 관리라고 있습니다. 관리를 터치하시면은 이 관리가 완료로 바뀌고 그 다음에 채널을 쭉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취소할 채널을 왼쪽으로 swipe합니다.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쭉 왼쪽으로 끌어당기게 되면은 구독 취소라는 항목이 뜹니다. 그래서 구독 취소를 누르게 되면은 해당 채널명을 구독을 취소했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고요. 마찬가지로 실행 취소가 뜨는데요. 이 항목 보시면 구독으로 되어 있죠. 구독으로 떠 있으면 구독이 해지된 상태니까요. 이 상태를 확인하시고 완료를 누르게 되면은 구독 취소가 됩니다. 참고로 이 구독 취소할 때 swipe를 하나만 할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신 다음에 구독 취소를 누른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게 되면은 해당하는 채널들을 한꺼번에 취소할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튜브 앱에서 구독 취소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앱을 오래 사용한 경우 전체 채널 목록을 확인해서 구독 채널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보여드린 이 채널 목록에 들어가셔서 한꺼번에 쭉 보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도 100개가 넘는 구독 채널이 있거든요. 대부분 구독 취소할 경우가 없는데 혹시라도 하나 내가 잘못 설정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또한 전체 채널 목록 관리할 경우 각 구독 채널의 알림 설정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종 모양이 개별적으로 다 떠 있죠. 이 상태는 아까 말씀드렸던 맞춤 설정이 기본이 되어 있는데 전체로 하든 아니면 알림 설정을 하지 않다고 설정도 가능하니까요. 하나씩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그 swipe로 구독 취소하는 방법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1초간 채널명을 꾹 누르게 되면 똑같이 취소 항목이 뜹니다. 구독 취소 항목이 1초간 눌러도 뜨기 때문에 swipe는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보기엔 swipe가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이건 뭐 강조는 하지 않겠습니다. 채널명을 꾹 눌러도 구독 취소가 되는 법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유튜브 구독 취소하는 간단한 세 가지 방법 모바일용으로 설명드렸는데요. 자, 세 가지 방법 익히시면 되겠죠? 첫 번째 방법은 영상에서 취소하는 방법 말씀드렸는데요. 해당 영상을 보신 다음에 구독 중이 되어 있으면 터치하신 다음에 바로 구독 취소 누르면 취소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채널에서 취소하는 방법. 자, 구독 중인 상태에서 이번엔 채널명을 터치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해당 채널 쭉 확인하시고 구독 중을 터치해서 취소하는 방법 말씀드렸습니다.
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, 유튜브 앱에서 구독을 누르신 다음에 전체 관리 완료 상태에서 swipe 하신 다음에 구독 취소 누른 다음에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. 여러 개를 한꺼번에 구독 취소하는 방법도 말씀드렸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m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